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 학기 파란 학기에서 시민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정치 정보 플랫폼 개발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ViewPoint 팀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팀원들이 업무를 분담해서 진행합니다. Viewpoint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필요성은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정치 정보의 접근성 향상과 기존 서비스의 한계 극복입니다. 현재 한국에서 일반 시민이 정치와 관련된 정보를 얻기란 쉽지 않습니다. 각 부처의 사이트가 제각각 운영되고 있으며 정보 구조도 복잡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설 정치 정보 사이트나 포털 서비스를 이용하지만 이들 역시 정보의 깊이가 부족하거나 사용자 편의성을 확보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Viewpoint는 이러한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정치 정보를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데이터 시각화를 통해 사용자가 직접 탐색하고 비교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둘째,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의 제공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뉴스를 통해 정치 정보를 얻지만 일부 뉴스만으로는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Viewpoint는 정치 참여에 필요한 정보를 편향 없이 균형 있고 투명하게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처럼 Viewpoint는 복잡한 정보 구조 속에서 시민이 보다 쉽게 그리고 올바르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새로운 정치 정보 플랫폼입니다. 앞선 프로젝트의 필요성을 바탕으로 Viewpoint는 사용자가 쉽고 직관적으로 정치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기존에는 여러 기관에 흩어져 있던 국회의원, 정당, 법안, 위원회 등의 정보를 한 곳에서 통합 제공합니다. 나아가서 최소한의 화면 이동으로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페이지를 구성했습니다. 이외에도 주요 법안의 진행 상황이나 쟁점별 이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용 페이지를 마련하고 나의 지역구 의원과 같이 개인 맞춤형 정보 제공 기능을 통해 시민 각자가 정치와 더 가깝게 연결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불어 Viewpoint는 단순한 정보 나열을 넘어 데이터를 시각화해 사용자가 정치 현황을 직관적이고 균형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 예로 국회의원 간의 이념적 위치를 지도 형태로 보여주거나 법안 표결 결과를 분석해 각 의원의 이념적 분포를 시각화합니다. 이러한 분석은 정치학적 모델을 바탕으로 이루어져 중립성과 객관성을 유지하며 일반 시민에게도 쉽게 이해될 수 있는 형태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 Viewpoint는 정보를 한데 모으고 시각화함으로써 시민이 정치에 보다 쉽고 공정하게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갑니다. 이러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서비스를 구현해 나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